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폐기물 처리 개론, 기초 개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재로는 22페이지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단위와 차원, 폐기물. 그래서 폐기물 기초 개념, 단위와 차원인데, 단위와 차원 중에 기본 단위가 있고요. 그 유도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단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챕터 1이 폐기물 처리 기사, 산업기사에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초 개념이 돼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해가 잘 안 된다, 처음부터 끝까지 챕터 1이 이해가 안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5번이고 10번이고 20번까지 보십시오. 20번까지. 20번까지 보시고 기출문제 개론부터 해서 소각 및 열회수까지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50% 이상이 다 풀리십니다. 그만큼 폐기물 처리 기사, 산업기사가 수질환경 기사 대기, 특히 수질환경 기사, 대기환경 기사의 그 계산 문제보다 더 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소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기본 단위에서 지금 길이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길이. 그리고 이게 너무 쉬우신 분들은 빨리빨리 돌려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다음 챕터 2, 뭐 폐기물, 뭐 종류, 뭐 분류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단위 이제 길이 한번 볼게요. 길이는 지금 뭐 거리죠, 거리. 그래서 1m는 뭐 100cm다, 1cm는 뭐 10mm다, 뭐 1km는 1000m다, 뭐 1피트는 뭐 30.48cm다, 이런 것들을 한번 보겠는데요. 이제 길이 같은 경우에는 대표 단위가 미터십니다. 미터. 그래서 이제 미터부터 한번 가볼게요. 미터. 그래서 미터. 그 다음에 1m는 좀 전에 제가 100cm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센티미터 있고요. 센티미터 다음에 뭐 1cm는 10mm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밀리미터 한번 보겠고요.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이제 미터에서 한 단계 커지면 이제 1km는 1000m다 이런 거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킬로미터 좀 보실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서 이제 밀리에서 마이크로미터 좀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에서 나노미터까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볼게요. 그 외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제가 좀 전에도 얘기한 것 같이 피트도 있습니다. 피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미터하고 밀리미터 사이에 센티미터도 좀 보겠고요. 여기다 적을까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인치도 있으세요. 뭐 허리나 그 컴퓨터 모니터 잴 때 인치로 재시죠. 그래서 인치도 있으시고요. 인치. 이런 것들. 그러면 지금 밀리, 나노미터, 마이크로미터, 밀리미터, 미터, 킬로미터, 뭐 피트, 센티미터, 인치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세요? 단위라고 하죠. 단위, 단위. 이런 것들을 통쳐가지고 뭐 단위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챕터 1의 차원이 단위와 차원이잖아요. 그럼 단위들은 지금 킬로미터, 미터, 밀리미터, 마이크로미터, 뭐 나노미터, 뭐 피트, 센티미터, 인치, 인치 이런 종류가 여러 가지죠. 근데 얘네들을 대표할 수 있는 차원이 있습니다. 차원. 얘는 다 지금 어떤 차원이에요? 길이죠, 길이. 길이. 그래서 길이의 그 영어 앞자를 따서 길이 영어는 length거든요. Length. 그래서 차원을 L이라고 하십니다. 예. 그래서 차원을 L이다. 그래서 차원을 L이라고 씁니다. 뭐 폐기물 처리 기사, 산업기사에서 뭐 차원을 해석해라 뭐 이런 건 없는데 그냥 기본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또 이제 환경기사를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밀리가 뭐야, 마이크로가 뭐야, 나노가 뭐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얘네들은 접두어라고 하세요. 접두어. 여기 킬로도 마찬가지고 킬로. 예. 그러면 킬로부터 해볼까요? 킬로. 킬로 같은 경우에는 10의 3승이라는 의미세요. 10의 3승. 그래서 1kg는 1000, 뭐 이런 개념이시고요. 그 다음에 밀리. 밀리. 얘는 뭐 10의 마이너스 3승. 그 다음에 마이크로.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 그 다음에 나노. 나노는 10의 마이너스 9승. 이런 것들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접두어시고요. 한번 요거를 한번 이제 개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개념. <clears throat> 1m는 이거 해볼게요. 1km는 뭐 1000m다. 요건 다 아시잖아요. 1km는 1000m다. 요거, 요 개념. 그러면 요거를 좀 다르게 써보겠습니다. 1km는 뭐 10의 3승 미터다. 이렇게 할 수 있으시죠? 그래서 1000이라는 거는 이렇게 지수로 표현해서 10의 3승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얘 10의 3승이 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접도 중에 얘를 쓸 수 있습니다. 얘를. 아, 좀 이상합니다. 이거 바꿔서 써볼게요. 이거를. 1000m는 1km라는 거를 아시는데, 다시 1000m를 이제 10의 3승 미터라고 표현할 수 있더라. 그럼 10의 3승 미터를 다르게 표현하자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1 곱하기 10의 3승 미터다. 뭐, 그리고 다시 얘기해서, 10의 3승이라는 거는 킬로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1km다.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1000m는 뭐 요거다. 요거. 요 개념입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10의 3승을 우리는 킬로로 표현할 수 있더라. 이렇게. 그럼 다른 것도 해볼까요? 다른 것도. 100cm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100cm. 100cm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100cm. 얘는 지수로 표현하면 10의 제곱, 10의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시죠? 다시. 얘는 1 곱하기 10의 제곱, 센티미터다. 제가 헷갈리네요. 아, 죄송합니다. 100cm는 1m다. 1m. 요걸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은, 얘는 10의 제곱, 10의 제곱 미터로 표현할 수 있고요. 얘는 다시 1 곱하기 10의 제곱 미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0의 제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센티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센티. 여기 센티 빠졌죠? 센티는 10의 제곱을 의미합니다. 10의 마이너스 2승. 마이너스 2승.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얘를, 잠깐만. 아, 틀렸죠? 그죠? 예. 센티미터죠, 센티미터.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지금 10의, 잠시만요. 당황했네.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여기 한번 다시 가서. 어려운 얘기를, 쉬운 얘기를 어렵게 하고 있는데, 예, 다시 할게요. 여기, 이런 식으로 다시 표현하면, 얘를, 지금 10의 제곱, 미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아니, 센티미터. 얘를 다시 1 곱하기 10의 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다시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면, 잠시만요. 이건 하지 말죠, 그냥. 그냥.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어? 그죠? 예, 예. 지금 당황했습니다, 제가. <laughs> 예. 어쨌든 지금 킬로라는 거는 10의 3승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밀리는 10의 마이너스 3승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접두어로. 그 다음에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노는 10의 마이너스 9승, 그 센치는 10의 2승 관계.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제 단위하고 이제 접두어들을 써가지고 이제 단위가 접두어를 써가지고 단위가 여러 가지 많으시잖아요. 그럼 얘네들의 상관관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관관계를 한번 볼게요. 그 상관관계는 여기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센티미터를 살짝 지워주시고요. 중간에 있는데 1km는 1000m시잖아요. 1000m. 그러면은 미터하고 킬로미터는 이제 1000배 관계 있습니다. 특히 킬로미터에서 미터로 갈 때는 1000이다. 1000. 1000배는 이렇게 표현 안 하고요. 이제는 10의 3승 이렇게 표현합니다. 10의 3승. 그 다음에 미터에서 밀리미터는 1미터는 밀리가 지금 10의 마이너스 3승이잖아요. 그러면은 미터가 1000배 더 큰 거잖아요. 그죠? 1000배. 그죠? 다시 그러면 미터에서 밀리미터 가면은 더 작은 거죠. 1000배 더 작은 거. 그래서 미터에서 밀리미터는 밀리가 붙었기 때문에 10의 3승배입니다. 10의 3승배. 그 다음에 마이크로도 마찬가지시죠? 마이크로, 여기 10-6승. 그럼 밀리에서 10의 마이너스 3승이고 마이크로에서 10의 6승이면 얘네들은 1000배 차이 나시죠? 얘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10의 3승 관계 있고 10의 3승 관계 있더라. 여기 살짝 지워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대로. 이제 나노미터에서 마이크로미터나 마이크로미터에서 밀리미터, 다시 밀리미터에서 미터, 미터에서 킬로미터.
그러면은 위에 킬로미터에서 미터 갈 때 뭐 1000배 관계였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미터에서 나노미터 갔을 때 1000배였으면 나노미터하고 마이크로미터는 그 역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역으로. 그래서 얘들은 10의 마이너스 3승배입니다. 이렇게. 얘들은 다 10의 마이너스 3승배. 이쪽으로 갈 때는 1000배 크고 이쪽으로 갈 때는 10의 마이너스 3승배 작아지더라. 이런 것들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10의 3승배하고 10의 마이너스 3승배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개념 한번 잡아볼게요. 10의 3승배하고 10의 3승하고 10의 마이너스 3승 이런 것들이 뭐예요? 지금 제가 표현한 게 이런 것들 뭐라고 그래요? 10의 A승, 뭐 10의 B승, 뭐 2의 X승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뭐라고 그래요? 지수라고 그래요. 지수. 그죠? 지수에 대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수. 그 개념이 와야 되기, 이 개념을 알아야 그 나중에 단위 환산하는데 헷갈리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뭐 1마이크로미터하고 미터, 1마이크로미터는 몇 미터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역으로 계산해요. 1마이크로미터는 몇 미터냐, 1마이크로미터는 몇 미터냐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신다고요. 1마이크로미터는 10의 6승 미터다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뭐 이런 문제가 있을 때 1마이크로미터는 10의 6승 미터다 이렇게 착각할 수 있다고요. 그죠? 원래는 이거죠. 1마이크로미터는 1마이크로미터가 10의 3승, 10의 3승 안에 있으니까 한 번에 가면 10의 마이너스 6승이시죠. 그래서 지수를 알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6승 미터다. 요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런 거를 빨리빨리 할 수 있으려면 지수를 알아셔야 돼요. 지수. 그래서 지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들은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1000분의 1. 이게 맞으시죠? 원래 1이 깔리든 안 깔리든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요거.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3승. 얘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얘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3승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으세요? 10의 마이너스 3승. 10의 마이너스 3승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10의 3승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죠? 다시 얘기해서 얘는 뭐 1000분의 1이더라. 이렇게.
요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10의 마이너스 3승은 10의 3승분의 1이더라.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였으면 이제 여기 1이라는 건 분자고 여기 10의 3승은 분모잖아요. 그래서 분모 쪽으로 가서 10의 3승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요. 그러면 더 나아가서 지수를 할 시간이 없으니까 지수 법칙에 대해서 한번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기초 개념 시간이니까, 그죠? 지수 법칙 한번 볼게요. 첫 번째, 10의 A승 곱하기 10의 B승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10의 A 플러스
예, 그쵸. 10의 A 플러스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10의 A 나누기 10의 B. 요거는요.
10의 마이너스.
예, 10의 곱하기면 플러스로 들어가고요. 나누기면 빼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A 빼기 B. 이런 것들. 중학교 시간에 배우셨죠? 중학교. 예. 요거. 더 나와 볼까요? 뭐, 여기가 2로 바뀌어도 마찬가지시죠? 여기가 2로 바뀌어도 마찬가지입니다. 2. 그죠? 자연대수 2. 2A, 2의 B. 그러면은 2의 A 플러스 B. 요거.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2로 바뀌어도 여기는 2의 A 플러스 B. 지수의